안녕하세요. 이애란TV의 이애란입니다. 오늘도 역시 글로벌 디펜스 뉴스의 성상훈 기자님 모시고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 기자님 오늘 어떤 주제로 말씀을 나눌까요?
오늘은 이제 문재인 정부가 중국하고 이 맺은 불평등 제2의 을사늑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예.
예. 이번에 그 정부가 중국 관광객을 한국에 유입하는 조건으로
예, 예.
조약이라고 봐야 되죠?
조약이라 하긴 그렇고 뭐 <clears throat> 가서 합의를 한 모양입니다.
일단 약속을 합의를 했는데
예.
어떤 내용이었죠?
이게 뭐냐면, 자, 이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 보실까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이 <clears throat> 강경화 장관이 한반도에 전술핵을 다시는 배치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성실히 준수하겠다 말했다. 이게 뭐냐면 지난번에 유엔 총회 갔을 때 <clears throat> 그 강경화 외교장관이 중국의 외교장관을 <clears throat> 하고 면담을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면담하고 나서 이제 중국에서 야, 한국이 전술핵 배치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예.
그 약속 지켜라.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우리는 그런 적 없다. 뭐 <laughs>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당시에 더불어민주당의 추미애 의원부터 대표부터 해가지고 전술핵 배치하면 안 된다고 다 한국에서 그런 난리를 쳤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합의한 게,
그 전술핵 배치를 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 지금 중국의 이 한반도 정책이란 것은 한반도를 식민지로 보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고토 회복, 고토 수복이라고 회복해야 될 영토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구려사도 자기들 중국 역사로 편입시키고 백제사도 편입시키고 다 그런 공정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침략이 아니고 고토 수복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clears throat> 자기 땅에다가 남의 소위 말해 미국의 전술핵이 들어온다 하면은 그럼 고토 수복이 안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 땅에다가 왜 너희가 이런 거 설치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울사 조약에도 그런 비슷한 내용이 있었어요.
그죠?
예.
자, 이거를 보시면은 지금 한중 정상회담 추진을 하면서 이 지금 강경화 외교장관이 사드 추가 배치 안 하겠다. 그리고 미국의 미사일 방어 MD에 동참하지 않겠다. 한미일 안보 협력은 군사동맹으로 발전시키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clears throat>
사실상의 한미동맹 폐기네요.
폐기죠. 그리고 중국의 항복 문서를 제출을 한 거하고 지금 똑같습니다. 예.
왜 한국의 군사 주권을 갖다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우리 땅이니까 우리 마음대로 할 거야 하면 되는데 왜
이건 울사 조약보다 좀 더해요.
그래
울사 조약에는 이런 내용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희한하게 전라도 정권은 왜 중국에게 이 군사 주권을 팔아먹는지.
지금 전라도 정권인가요?
전라도 정권이 어제 그 우리 방송 중에 보시면은 기아 타이거즈 옷 입고 청와대 직원들이 전부 다 기아 타이거즈 응원하러 간 거 아닙니까?
기아가 저기 전라도 기업이, 전라도 기업인가요?
전라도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대통령이 맨날 전라도 자기 전라도 뭐 사이라 그러고 뭐 사이라 그랬나요? 하여튼 전라도 표심 얻으려고 막 가서 별짓을 다
전라도가 제2의 고향이라 그래서나 뭐 그랬던 것 같아.
예. 그 우리 지금 뭐 문재인 정권에 보면 전부 다 요직에는 다 전라도만 앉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대요. 다 그 뭐 광주 일고 뭐 예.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전라도 정권이 왜 대한민국 국익을 갖다가 군사 주권을 갖다 이런 식으로 중국에 팔아먹냐 말이죠.
그래도 기자님 전라도 정권이라 그러면 좀 안 돼요. 사람들이.
예.
예, 좀 실제 전라도 정권은 맞는 것 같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그렇게 단정 짓지는 맙시다.
예. 예.
아니라고 봐야죠. 근데 실제는 전라도 정권은 맞는 것 같네요.
예. 그죠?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전라도 정권이 그 원전 그 경상도에 있는 거 아닙니까? 원전 산업 전부 다 그 창원 뭐 이쪽에 이 부품 업체들이 다 몰려 있다고요.
아, 원전은 저 경상도에 있어요. 그러게, 그게 제가 진짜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사드 배치 못하게 하고 미사일 방어 체제 동참 안 한다 그러고 이렇게 이제 그 전술핵 배치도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제 그 한반도에서 무슨 핵 위협 때문에 그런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죠? 그리고 이게 그 탈원전도 결국은 원자력에 의한 뭐 피해 때문에 그런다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는데 북한 핵은 왜 가만히 있어요?
북한 핵, 중국 핵, 그 중국의 원자력 발전소는 아무 소리 안 하면서 왜 한국만 이래? 그래 이거는 결과적으로 중국에게 약점 잡혀가지고 구실구실거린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무슨 약점이 잡혔을까요?
예.
<laughs> 성 기자님 혹시 좀 아세요?
자, <laughs> 자, <clears throat> 보실까요?
예.
이 <clears throat> 을사늑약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이 1509년에 11월 7일 날 대한제국하고 이 뭐 이렇게 1905년에 이렇게 맺은 건데 여기에 쭉 보면은 자, 맨 마지막에 이런 게 있습니다.
1905년입니다. 1905년. 예.
일본국 정부는 한국 황실의 안녕과 존엄 유지를 보증한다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한다. 뭐 이렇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사실은 <laughs> 일본이 한국의 왕실을 보존해 주겠다. 아, 예.
지켜주겠다. 예, 그랬죠. 그랬죠.
근데 지금 예, 이거 소위 말해서 지금 중국이 한국의 체제는 뭐 그걸 인정해 주겠는데 이런 걸 하지 말라고 간섭하는 거는 이거하고 별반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5조예요, 그게 5조. 예.
지금 이런 부분하고 별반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이게 그 을사늑약을 이번 기회에 한번 읽어보시죠.
예, 자, 일본국 정부는 제동경 외무성을 경유하여 한국의 외국에 대한 관계 및 사무를 감리 지휘, 그죠?
그러니까 이거 똑같은 거네요. 예.
지휘하며 일본국의 외교 대표자 및 영사가 외국에 체류하는 한국인과 이익을 보호한다. <clears throat> 한국인과 한국인의 이익을 보호한다. 외국에 대한 관계 및 사무를 감리.
감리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고 감리하는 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지금 사드 배치하지 마라, 전술핵 배치하지 마라, 이거
예. 그리고 뭐 또 한미일 관계는 뭐 파기해라 이거 뭐 그렇잖아요.
그죠? 똑같은 거죠. 그리고 일본국 정부는 한국과 타국 사이에 현존하는 조약의 실행을 완수하고 한국 정부는 일본국 정부 중개를 거치지 않고 국제적 성질을 가진 조약을 절대 맺을 수 없다.
예. 이거 똑같은 거네요, 이거.
지금 중국한테 물어보고 하라는.
사드, 예, 뭐 하지 못하게 해가지고 지금 뭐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자, 일본국 정부는 한국 황제의 권하에 일명의 통감을 두어 외교에 관한 사항을 관리하고 한국 황제를 친히 만날 권리를 갖고, 일본국 정부는 한국의 각 개항장과 필요한 지역에 이사관을 <clears throat> 둘 권리를 갖고 <clears throat> 이사관을 통감의 지휘하에 종래 제한국 일본 영사에게 속하던 일체의 직권을 집행하고 협약의 실행에 필요한 일체 사무를 만든다.
예.
자, 여기도 보면 외교에 관한 사항을 관리하고 통감 한 명을 두어가지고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외교장관이 전혀 외교를 모르는, 예, 시인 출신을 보냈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문제냐면은, 자, 대한민국 이 일본하고 맺은 을사늑약도 한국 이 조선의 이런 외교권을 다 박탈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예, 신중에서. 간다는 건 아니었어요. 맞아요.
자, 이거 보시면은 이 지금 이게 지금 한국의 군사 주권을 다 박탈하는 내용들을 일본하고 중국하고 정상회담하면서 이런 거를 지금 약속한다는 건 중국의 한국 문서 제출한 거고요.
이건 사실 그냥 가서 21세기에 선진국 10위권에 있는 대한민국이, 야, 이거 비굴한 겁니다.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이건 진짜 우리가 땅을 쳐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자, 또 볼까요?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자, 지방 분권이 개헌되면 지방장관도 가능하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방자치 날에서 이런 걸 했네요. 자, 이게 뭐냐, <clears throat> 대한민국을 도시국가로 분열시켜가지고 힘을 못 쓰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지방에 장관을 둔다는 얘기예요?
그게 각 도시가 하나의 나라가 돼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힘을 못 쓰는 거예요. 힘을 못 쓴다고. 힘을.
그쵸.
단합이 안 된다고. 힘을.
단합 안 되죠.
예.
각자 이제 지방 이기주의 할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중국 앞에, 아니, 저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laughs>
중국 앞에, 자, 중국이 56국으로 나눠졌을 때 그 힘을 못 쓴 거 아닙니까?
못 쓰죠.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통일이 되고 하면은 엄청나게 강력한 이 60만 대군이 이 딱 앞에 주둔하고 있어 버리면요, 중국 앞에 이 주둔하고 있으면 중국이 숨이 막힌다고.
그러면 <laughs> 이거를 각 지방 정부로 갈기갈기 찢어버리면은 힘을 못 쓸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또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자, 보십시오. 지금 이 문재인 지지 후보 탈북민들에게 돈 뿌려줘 중국 금융 다단계 개입 의혹. 이게 지금 문재인 그 당시 지금 대통령 그 캠프에서 탈북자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laughs> 뭔가를 했는, 뭐 이렇게 지지 뭐 이런 활동을 했는데, 그 당시에 이런 것들이 막 가입 신청서 150만 원 상당인데 이런 거 서명해가지고 내면은 150만 원 준다, 이런 것들이 막 뿌려졌다는 거죠.
진짜 받았나?
자, 그러니까 한국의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이 문재인 정권의 정치 자금이 이쪽에서 온다는 것들이 일부 지금 증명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지금 이런 북한에서 <laughs> 이런 게 됐다고 하면은 중국의 지령을 받는, 중국의 자금을 받은 사람들이 다 이런데 지방 장관으로 갈 거 아닙니까?
예.
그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한국이 중국의 식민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안 보이십니까?
실질적인. 예.
이런 식으로 외교권을 박탈해 버리고요.
그러니까요.
외교권을 박탈해 버리고 이게 지금 똑같은 거 아닙니까?
예.
지방 분권해가지고 나라를 조각조각 내버리고 거기에 친중 인사들, 중국의 정치자금 받은 사람들을 싹 다 지방 장관으로 꽂아버리면은 이런 문제, 우리가 한국의 중국의 식민지로 전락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 촛불 사람들은 왜 이런 정권을 이렇게 지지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그죠? 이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촛불 그 사람들은 뭐 다 중국 사람들이에요? 뭐예요?
중국 사람들도, 중국 유학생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요?
그 당시에 중국의 <laughs> 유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뭐 일본의 제일동포 이런 조총련계도 많이 들어왔고, 국제 공산주의 세력들, 코민테르를 하죠.
조총련계 그다음에 공산주의.
이런 세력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거죠. 자, 보십시오. 지금 청와대에서 성탄절 특사를 준비하는데 여기 보니까 대통령이 <laughs> 후보 시절 사면복권 추진을 약속한 제주 해군기지 반대운동 관련자나 엠네스티 등 양심수 석방 추진위가 요구한 양심수 등이 포함될 공산이 크다. 특히 문 대통령이 눈에 밟힌다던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이나 이석기 전 통합진보당 의원 등이 포함될지도 관심사다. 아니, 한상균은 경찰서 두들기 부수고 경찰서 두들겨 패고 그런 폭력 집회를 했는데 해서 잡혀간 겁니다. 구속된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한상균이가 눈에 밟힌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아주 심각한 거죠. 자, 그리고 이석기, 이건 아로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 국가체제를 전복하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사람을 갖다가 또 이렇게 이거 문재인 대통령이 이석기를 두 번이나 이미 사면 복권해 준 거 아닙니까?
한 적 있죠.
예, 예.
예, 예.
근데 또 해주겠다고 지금 이런 이야기들을 슬슬슬슬 내면은, 자, 어떻게 되는가? 자, 볼까요? <clears throat> 지금 총리실에서 이덕단체 간부 출신이 고위공무원에 임명이 됐습니다. 임명이 돼가지고 지금 돌아다니고 이 사람들 다 북한 지령받고 남한에서 활동하던 인물들이 지금 청와대도 들어가 있고 지금 총리실에도 들어가 있고 하는데, 중국에서 정치자금 받은 이런 사람들이 각 지역의 장관으로 간다고 해보십시오. 그 지역의 이권을 중국한테 팔아넘기고 중국 식민지가 되는 겁니다.
실질적인. <clears throat> 예.
실질적으로요. 예.
그러면 북한도 중국 식민지가 되는 거예요?
아, 북한은 이제
북한은 실질적인 중국의 식민지예요.
실질적으로 북한에 <clears throat> 중국에 연명을 해가지고 살고 있지만은 지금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laughs> 맞아요. 예.
자, 볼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는 임종석이죠. 청와대 비서실장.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 비서실장인데 <clears throat> 지금 이게 누구하고 통화하고 있냐면 북한 사람하고 통화하고 있는 거예요. 북한에서 끝까지 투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니까 <clears throat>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북한 가서 뵐게요. 그 통화를 하고 있는 거 영상을 제가 캡처해 놓은 겁니다.
예, 그랬죠.
자, 이런 애들이 전남도지사, 광주시장 뭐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전라도는 북한 식민지 되는 거고 중국 식민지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고도의 전략을 우리 국민 여러분들 눈에 안 보이십니까? 이런 게.
우리 송 기자님이 이렇게 피 터지게 외치는데 우리 국민들이 이걸 왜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자, 국민 여러분, 저 진짜로 이런 게 눈에 설마 설마 그러다가 지금 박근혜 대통령 잡혀가고 뭐 구속되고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진짜 이거 보고도 야, 설마 그러겠나 그런 생각을 하신다면은 진짜 여러분 그 개돼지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실제 국정원 지금 잡혀가는 사람들, 그리고 장호중 부산지검장, 이분들이 다 통진당 해산에 참여했던 인사들이에요.
그죠? 예. 예. 그죠?
그러니까 통진당을 해산했기 때문에 이게 정치적으로 보복을 하는 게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석기 전 통합진보당 의원을 석방할 수도 있다, 이 관심사다, 지금 이래 돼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남재준, 뭐 서천호, 어저께 나왔던 서천호 이런 양반들 전부 다 통진당 다 해산시킨 사람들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장호준.
그 본인 장본인들이라고. 그러니까 정치 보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진당을 해산시켰기 때문에 정치보복을 하는 거군요.
그죠?
그렇게 봐야 되겠군요.
그죠?
예. 그러면 이런 분들이야말로 양심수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반체제 세력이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양심수가 될 수 있으면 반체제 세력이고 대한민국 무너뜨리는 세력인데요.
예, 반체제 세력이죠. 폭력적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 폭력으로 잡혀간 한상균을 갖다 민주노총 위원장을 이 석방을 해주면은 그 촛불혁명이라고 떠드는 건 그런 뭐
폭력이죠, 폭력. 그런데 그걸 유엔에 가서도 자랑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지금 촛불 혁명으로 대통령이 됐다고 자랑하고 다니시니 이거야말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게 뭐가 이거 뇌가 잘못되지 않으면 이럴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폭력혁명을 자행하는 거죠. 예. 네.
자, 국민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clears throat> 추미애가 <clears throat> 자기 뭐야 이 토지세를 뭐 엄청나게 높여가지고
예, 지대추구의 방법으로.
세금을 못 내면은 뭐 다 토지를 몰수한다. 그게 무상 몰수입니다.
예, 그래, 맞아요.
무상 몰수. 지금 그런 거 한다는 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이고 문재인 정권인데.
그게 공산주의예요.
<laughs>
토지를 무상으로 몰수해가지고 국유화하는 게 공산주의예요.
근데 지금 그 여러분 그 좋다고 그 쫓아다니고 촛불 들고 다니고 아직도 그렇게 하고 다니시냔 말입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보면은 중국 식민지 이 문재인 정권이 중국으로부터 이 자금 받고 지금 중국 식민지 시키고 있는 이런 부분들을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게 좀 설명을 차근차근하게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나라의 미래가 암담합니다.
예. 오늘은 요만큼만 하죠.
여기까지인가요?
예, 예.
여기까지. 어쨌든 이거 준비하시느라고 아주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예.
향후에 어떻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책을 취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들을 해야 될까요?
계속 씹어야죠. 떠들고 씹고, 너 왜 그래? 내려와. 그러고,
이게 더 이상 이 문재인 정권이 오래가게 하게 되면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너무나도 암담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한 아들을 둔 엄마로서 정말 우리 아들의 미래가 너무 걱정이 돼서 요즘에 밤에 잠이 오질 않습니다. 우리 송 기자님도 같은 입장이시죠.
야, 그죠. 예, 똑같습니다.
밤에 잠이 안 오고 지금 잠을 못 자는 우리 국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중간하게 민주주의 무슨 민주정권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옛날같이 쿠데타도 못하고 이게 지금 속수무책으로 이렇게 지금 나라가 침몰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고 있자니 정말 가슴에서 눈물이 아니라 피가 솟구칩니다. 이 뼈가 부셔져 내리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느낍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송 기자님 말씀 열심히 공부하고, 이거 공부하면 똑똑해지나요?
사기는 안 당하겠죠.
<laughs> 예, 우리 송 기자님 말씀 이제부터 많이 경청하시고, 예, 주변에 많이 구독하라고 좀 늘려주시고, 예, 예, 구독을 통해서 또 우리 송 기자님의 이 정말 예언이, 예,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대한민국이 정말 치욕을 당하지 않도록, 예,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